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. 오늘 마실 차는 야생홍인데요. 이게 몇 년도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지금 화과향이 엄청나게 좋아요. 그래서 제 가져와 봤습니다. 지금 이게 사실은 <clears throat> 저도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뭔가 실론처럼 가운데 약간 빈 느낌이 좀 있다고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안 마시고 있다가 지금 가을이 되니까 너무 향이 정말 폭발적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맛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마시려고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티 푸드는 딸기 케이크입니다. 근데 이걸 샀는데 파티시리라고 하죠? 이런 거 만드신 분 맞나요? 그분께서 사실적으로 얘기하신 것이 요즘 딸기는 아직 겨울 딸기가 아니기 때문에 맛이 그렇게 없을 거다라고 <laughs> 사실적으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 처음이어서 좀 재밌었습니다. 이것도 재미라면 좀 재미네요. 일단 개완을 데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데운 것도 뭔가 데우다가 아니고 뭔가 하다라는 말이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고, 저는 다 그냥 실제로 마셔가면서 배운 거니까. 네. 오늘 에어컨이 싸납네요. 지금 사실 에어컨 리모컨 두 개가 있는데 좀 사실 다이소에서 쓴 거랑 다이소 산 거랑 원래 있던 리모컨이 있는데 원래 있던 리모컨으로 켜면 저렇게 바람이 안 세요. 사납게 안 나와요. 근데 다이소에서 산 리모컨으로 갖다가 저렇게 에어컨을 틀잖아요. 그러면은 바람이 사납게 나와요. 뭐가 다른지 왜 그런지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요. 일단 윤차를 한번 하고 마셔볼게요. 저는 원래 윤차를 하던 타입이 아니었는데 이분은 좀 나름 배웠다고 해야 되나? 그게 더 맛있다 그래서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윤차를 살짝 합니다. 빠르게. 저는 진짜 빠르게. 네. 윤차한 걸로 갖다가 개와 수구랑 잔을 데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윤차하는 거에 신경 써가지고 깜빡했네요. 이럴 수도 있는 거죠. 냄새 너무 좋다. 뭔가 열대 과일 향인데 그냥 과일 총집합 느낌이에요, 진짜. 찻잎은 한 4g 정도 쓴 것 같아요. 요즘 저울 안 쓰고 있어서 워낙.
냄새가 너무 좋다. 게다가 딸기 냄새도 살짝 올라오는 것 같고 딸기 냄새가 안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. 잔 떨어지면 그때, 잔 채워지면 그때 하렵니다. 그래도 썸네일 사진은 찍어놨는데 혹시 모르니까. 잠깐만요. 제가 요즘 손떨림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서 좀 여전히 떨리기는 하는데 예전보다는 괜찮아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손떨림은 오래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일일 일희 일비 가끔 이렇게 사자성어 쓸 때마다 헷갈릴 때가 있어요. 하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좋죠 뭐. 좋을 때는 좋은 거고 나쁠 때는 나쁜 거니까. 자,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냄새 너무 좋다. 그냥 이 상태로 지켜만 보고 있어도 냄새가 향기로워가지고 행복해지는 기분이에요. 에어컨 소리랑 빼면. 에어컨 끌래요. 잘 마시겠습니다. 하, 맛있다. 게다가 오늘 비도 와서 습도가 높으니까 차들이 맛있어요. 게다가 뭐랄까, 오늘은 제가 약간 실론 이런 데서 느껴지는 가운데가 텅 빈 바디감이 안 느껴지는 기분이에요. 걔네는 저 약간 바디감이 없거든요. 근데 얘도 살짝 바디감이 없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균일하게 잘 들어가 있는 느낌이랄까? 좋네요. 케이크를 먹어봐야겠는데, 아, 좋다. 냄새가 너무 좋다. 행복하다. 아, 그래. 이분이 칼을 안 주셨네. 이게 1호짜리. <gasps> 딸기. <laughs> 진짜 시다. 시럽은 진짜 맛이 달았는데 딸기 먹는 순간 아우셔.
예쁘게 먹고 싶었는데 실패했네요. 아, 진짜 딸기시다. 다음에 딸기철 때문에 분명히 계속 만드실 거 아니에요. 지금부터 만드셨으니까. 다음에 딸기철 이제 더 딸기 맛있어지면 그때 한번 다시 사야겠습니다. 와, 진짜 시다. 딸기. 근데 약간 이렇게 시면 이게 진짜 토종 딸기의 느낌이겠죠? 포크 어쩔 수 없이 여기 두고. 아, 맛있다. 취합하고 두포하고 좀 섞을게요. 좋다. 옛날에 무슨 광고가 있었는데, 근데 무슨 광고인지 몰라서 함부로 노래를 못 부르겠어요. 그게 왠지 금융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산땡 뭐땡 같은 노래 같아서 부르기가 좀 그래요. 아우, 쉬어. 먹을 때마다 시다. 근데 원래 이 홍차를 마실 때 오렌지랑 좀 먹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달콤하고 새콤한 그런 느낌? 딱 이거긴 한데 <laughs> 오렌지랑은 좀 그래도 결이 다르잖아? 시트러스인데? 근데 그래도 잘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는 확실히 이런 우유 생크림보다는 그냥 과일이랑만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왠지 지금 느낌이.
우유 생크림의 느끼한 맛을 갖다가 확실히 잡아주긴 하거든요. 잡아주면서 차맛도 같이 이제 동기화하는 기분이에요. 상생하는 것보다. 근데 진짜 차 오늘 맛있다. 어제도 차가 맛있었긴 했는데 역시 비 오는 날에는 차가 좋고 암차 마실 자신은 없더라고요. 그냥 이게 너무 마시고 싶어서 이걸 계속 마시고 싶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너무 몸이 힘드니까 차를 마시면 힘들잖아요, 더. 안 그래도 제가 불면증이 있어서 요즘 계속 새로운 콘텐츠를 계속 올리는 이유가 그거잖아요. 잠을 못 자놓으니까 자다 깨가지고 책 읽다 보면 잠들겠지 하고 책을 읽은 건데, 솔직히 말해서 책이 재밌어갖고 잠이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, 책 보면 잠 온다는 건 그거 책이 재미없을 땐 하는 이야기잖아. 솔직히 재밌는데 어떻게 잠이 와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코 먹는 소리. 웹소 보다가 밤샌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. 네, 컨디션이 안 좋긴 하죠. 제가 계속 코 맹맹이 소리 나고 그러는 게. 물 좀 끓일게요. 잠시. 그래서 일시정지. 배가 불러요. 근데 지금 두 포째죠, 제가. 네, 아까 첫 포하고 첫 포에서 다 못 마시고 두 포를 갖다가 우려가지고 같이 섞었으니까 조금. 이거 진짜 세 포까지 마시면 진짜 진짜 보통 세 포까지면은 이제 진짜 맛있는 부분만 먹고 버리는 거라서. 근데 저는 버리진 않겠죠? 안 버릴까나? 모르겠네.
사실 저는 보통 이렇게 세 포인지까지 먹고 나면 이제 세 포에서 네 포까지 보통 마시거든요. 그러고 나면 남은 거는 이제 냉침을 해놓고 나면은 이제 냉침을 해놓고 마시면은 좋단 말이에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냉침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급냉파지 냉침파가 아니에요. 급냉이랑 냉침 했을 때랑 확실히 맛이라든지 약간 색깔 선명도라든지 좀 다르긴 한데 저는 급냉파여가지고 그러니까 먹고 싶을 때 먹는 거지 내일 먹을 걸 으이씨, 딱히 생각해놓고 먹는 그런 타입이 아니라서. 그리고 냉침이 저는 귀찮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입안이 헐었거든요. 혓바늘이 돋다 못해 지금 그 혓바늘이 패인 거 아시죠? 지금 그 상태인데 물 닿았을 때가 오히려 아픈데 지금 홍차 마시니까 오히려 편해요. 뭐지? 카페인에 마비가 됐나? 크림 맛있다. 근데 언제쯤 에어컨을 안 켜게 될까요? 날씨가 애매해가지고 에어컨을 켜면 춥고 끄면 덥고, 그러니까 오늘같이 비온 날엔 습하니까 차라리 닫고 에어컨을 켜고 제습기, 뭔 소리, 제습기까지는 좀 과했다. 근데 오늘 같은 날 빨래를 하려면 에어컨에 선풍기에 제습기 팍 돌려서 빠르게 건조시키는 게 최고긴 해요. 참 맛있다. 그래서 저는 밀린 빨래를 해야 됩니다. 지금 몇 시지? 9시가 넘었네요. 그래도 이 시간쯤에 차 마시는 거 꽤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요즘 거의 10시쯤에 제가 차 마시지 않았나 싶은데. 근데 지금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우 혀!
아우, 진짜 시다. 진짜 경고를 한 이유가 있었어요. 너무 쉬워, 너무 쉬워. 근데 제 혓바늘에는 도움이 되겠네요. 아무래도 구내염은 비타민이니까요. 아, 근데 생크림 맛있다. 케이크 자체는 맛있어요. 딸기가 확실히 셔서 그렇지. 여기까지만 마시고 그만 먹어야겠습니다. 배부르긴 해요. 배가 안 부르진 않아서 지금. 아, 근데 여기는 차 마신 이야기인데 다구 얘기도 되나 모르겠는데 어차피 제 콘텐츠니까요. 요즘 다이소 문구가 이쁜 게 나왔는데 그게 매장에 검색을 해보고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가서 사야 되잖아요. 재고 없음이 아니라 입고가 아예 안 됐어요. 근데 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. 너무 신기해. 그분들은 도대체 어디서 사는 거래요? 근데 비슷한 건가? 제가 아침 일찍 그냥 다이소로 갈 일이 있었어요. 그냥 산책을 아침에 나가가지고 다이소 오픈할 때쯤 갈 일이 있었는데 딱 갔는데 이번에 한국풍 시리즈 있잖아요. 그 자개 그런 거 막 진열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진열하고 있는데 막 쓸어 담고 있는 분들이 막 계셔요. 그 틈에서 저는 딱 하나 사왔어요. 그 마테. 나머지 것들 중에서도 뭔가를 쭉 스티커라든지 조금 고민을 하다가, 아, 마테하고 라인 스티커 하나 사왔네요. 두 개 사왔다. 두 개 사왔어요. 두 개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자개 스티커랑 그거 동물 스티커를 골랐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내가 안 쓸 것 같다 생각해서 내려놨습니다. 왜냐면 다이소 스티커 사놓고 안 쓴 게 너무 많아서 이쁘지만 정말로 쓸 것 같은 이거 두 개만 사자 해서 샀어요. 그래가지고 다음날도 아니에요. 그날 오후에 또 그 근처 갈 일이 있어서 가봤거든요. <laughs> 마트는 다 털리고 하나도 없어요. 제가 집은 게 마지막이었던 거예요. 진짜로. 완전 웃겨갖고. 웃긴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웃긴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쁜 거는 확실히 이쁜 거니까. 아, 그리고 네모 문진도 이쁘긴 한데 저는 이미 문진이 예전에 다이소 거 산 것도 있고 다른 분 작가님 문진 산 것도 있어서 문진이 또 아, 다이소 문진이 아니라 알라딘 문진이랑 작가님 문진이 있어서 문진이 두 개예요. 게다가 알라딘 문진이 진짜 어우씨, 표현이 안 돼. 이만해요 진짜. 아니 케이크만 해요 진짜. 오, 너 진짜 농담 반 섞어가지고 이 케이크만 해요. 알라딘 그 네모난 거 있잖아요. 진짜 커다란 거. 아니 난 들었는데 묵직하길래 그냥 문진 자체가 묵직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박스 크기 자체가 문진이었던 거예요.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그렇게 커다란 문진을 샀고 <laughs> 근데 문진은 쓸 일이 없더라고요, 별로. 저는 가끔 그때 당시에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 필사를 좀 할 때 그때 되니까 이제 문진을 조금 쓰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든 거는 필요할 때 사면 좋긴 하는데 이 얼떨결에 샀더니 나중에 쓰게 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때 다른 분들이 막 문진을 좀 잘 쓰고 있어서 나도 책 보면서 문진 쓰면은 편한가 싶어서 샀는데 저는 책을 읽는 속도가 좀 빠른 편이어가지고 문진이 필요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그거는 괜찮겠더라고요. 아, 이것도 템빨 이런 건데 요즘에 이게 책 이렇게 고리 있잖아요. 책 깔피는 아니고 책 걸이라고 하나? 이게 손에 끼워가지고 책 넘길 때 잠깐 이렇게 끼워놓고 쓰는 건데 책 고리라고 하나? 여튼 그거는 살짝 하나 갖고 싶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눈여겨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잘은 모르겠어요. 그게 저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역시 사서 해봐야 될 일이기 때문에 모든 물건은 남한테 좋다고 해서 저한테까지 좋은 순 없으니까요. 나한테 좋은 게 남한테 좋을 순 없고 그런 거니까 말입니다. 근데 뭐 이런 얘기까지 막 하고 그러네요. 제 영상이 뭐 그랬죠. 계속 제가 의식의 흐름대로 항상 흘러가는 게 제 영상이었잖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딱 세 포까지 마시고 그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너무 맛있었는데 너무까지는 아닌데 근데 페어링은 정말 좋았어요 지금. 네, 게다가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차 맛이 정말 좋았고, 진짜 일단 차 맛이 좋았고 이 케이크는 차 맛을 해치지 않는 정도에서 그냥 자신의 존재감을 살짝 드러내면서 차랑도 깔끔하게 어울렸다. 예, 오늘 페어링 나쁘지 않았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딸기 케이크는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진짜로. 네, 그런 것 같아요. 딸기 케이크는 차랑 마셨을 때 실패한 경우가 있었나? 아, 있다고 생각해보면 뭐 국화차나 막 이런 거 마실 때는 좀 실패할 것 같긴 한데 국화차 마실 때 딸기 케이크를 먹을까나? 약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먹고 잘 마셨습니다. 네, 비가 오는데, 네, 저는 지금 콧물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. 따뜻한 걸 먹어서 그런가, 네. 네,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